우리 자전거 타러 가야지. 산악훈련. 정체를 안 밝힐 겁니까?
응.
이름이 뭡니까?
안 말해줘요.
귀염둥이? 귀염둥이 아니에요? 어저께 탔던데 두 번 반복한 다음에 또 오늘도 기술 연습도 해보자. 내려가는 거 알았지? 어저께 배운 거 뭐 있어? 서서 타는 거, 그치?
응.
예성이는 잘하고 있지?
빨리 가요.
지호도 서서 타는 거 잘할 수 있겠어요?
응.
그래, 출발.
아빠 잘 타는다.
옳지. 오늘은 잘 타네. 댄싱. 지호 어저께 댄싱 안 했는데 오늘은 댄싱 하네. 오, 잘한다. 힘들면 앉아서 타세요. 안녕하세요.
누구예요?
아드님이신가 봐.
네, 둘 다 우리 애들.
아,
다음 주에 엠티비파크 가려고 이제 교육시키고 있어요. 다음에 또 뵐게요.
예, 다음에 봬요.
네.
예. 유튜브도 봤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예성이가 첫 번째. 어이구, 괜찮아? 천천히 천천히. 그 다음에 지호 두 번째, 아빠 세 번째. 내려갈 때는 서서 브레이크에 손 올리고 가는 거야, 알았지?
네.
자, 이제 출발 준비하고. 너무 빨리 가지 말고 있지? 딱 서서 무게중심 잡고 내려가는 거 연습해야 하는 거야. 브레이크에 손 올리고. 자, 예성이 출발. 지호 출발. 그렇지, 서서. 옳지, 잘한다. 서서, 서서. 지호야, 서서. 그렇지.
왜 너무 빨라? 길이 너무 이렇게.
넓고 좋다. 지호 바퀴가 커서 잘 지나갈 수 있어. 서, 일어서. 일어서야지. 지호 어제보다 잘했다. 우리 물 마시고 좀 쉬자, 알았지? 내리막길 잘 내려가려면 오르막길도 잘 올라가야 돼. 그치? 자, 여기서 스탑. 지호야, 힘내.
계속 심장이 쿵짝쿵짝.
굉장히 끄적끄적하지, 그치?
응.
물맛이 어때요? 어?
꿀맛.
물맛은 꿀맛이야?
응.
그러니까 엄청 좋아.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니까. 왜 아빠 생각에는 이제 확실히 어제보다 옷이 예쁘니까 뭔가 더 멋스럽다. 물 그만 마셔야 되지 않을까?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? 응. 다리에 힘 주고 다리 벌리고. 그렇지.
지호 괜찮아? 얼굴 빨개졌네? 그치, 이제 더워지지, 아침인데도. 좀 쉬어, 쉬어. 개미집 있어?
재미가 많아요.
보자.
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
떡갈나무에서 도토리가 떨어지고 있어. 가을이니까 열매를 주는 계절이 돼 좋다, 그치? 감사한 거지.
어디?
이거 내려오는 거 어저께 연습했잖아.
<laughs>
가기 전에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그치?
오, 멋있습니다. 뒤에도 얼굴 있다. 빵야 빵야. 빵. 빵. 두두두두 탕탕탕탕 타다다당.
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내려오는 거랑 이렇게 내려오는 거 다르지? 이렇게 내려오면 어떻게 돼? 점점 몸이 앞으로 꼬꾸라질 수 있잖아, 그치? 중요한 건 뭐냐면 자세를 잡을 때 이게 이 자세가 중요해. 가장 중요한 자세. 펌핑을 하려면 있지? 어떻게 해야 돼? 똑바로 서 있어야 돼, 알겠지? 몸은 밑으로, 밑으로 팔을 벌려주고, 그치? 팔을 벌려주면서 몸은 밑으로, 몸은 앞으로 놨지 뒤로 빼면 안 돼요. 알겠죠? 야, 고마워, 지호야. 저기 앞에 다람쥐다.
재밌었어요? 자골곰탕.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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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, 씨. 아, 뜨거. 여기가 정상인가 봐. 정상이 되게 가깝다, 그치? 엄마도 이거 타면 되게 재밌어 하겠는데? 응.
무서웠어.
무서웠어? 그러게. 응. 딱 잡고.
와, 이거 자전거 만세! 만세!